중국 인민들의 조건부 지지라는
근데 도대체 시진핑은 자기가 뭘 했다고 그 두 사람 반열에 오르려고 하냐.
음.
시간이 중국의 편이 아니거든요.
음.
지금 처한 현실, 녹록치 않은 현실을 아마 반영했다고 보고 있고요.
음. 음. 중국 인민들의 조건부 지지라는 단어를 쓰셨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 제가 어 제가 이제 그 사람 이제 중국 제가 이제 만나본 사람들을 이제 이제 민심, 이게 이제 중국도 농촌과 농촌과 도시, 그다음에 그 이제 고령층과 그다음에 뭐 중장년층, 그리고 이제 뭐 학력이 뭐, 뭐, 뭐 중졸, 고졸 이하와 대졸 이상 다릅니다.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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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론이 여론이 다르고요. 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도시에 이제 고학력이 있는 사람들은 시진핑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려를 표했습니다.
어.
어, 우려를 표했고, 어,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그겁니다. 어, 중국에서 중, 현대 중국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로 꼽히는 마오쩌둥과 덩샤오핑인데, 마오쩌둥 같은 경우는 뭐 수많은 실책을 했고 잘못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분열된 중국을 통일했다, 재통일했다.
음.
진시황 같은 그거 업적 하나로 인정, 인정하고, 덩샤오핑은 오늘의 중국, 오늘의 지투의 중국을 만들었죠.
음흠. 인정. 음. 예. 경, 어, 경제, 경제 중국을 만들었다.
어, 예, 개혁 개방을 통해서 산업화를 성공시켰죠.
아, 예, 예.
우리로 치면 박정희 같은.
예, 예. 예, 예.
근데 도대체 시진핑은 자기가 뭘 했다고 그 두 사람 반열에 오르려고 하냐.
음. 어허.
어? 임기가 원래는 시진핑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덩샤오핑 후계자들은 다 십 년씩만 하고 내려왔는데 이제 그 십 년 임기를 깼지 않습니까?
음, 두 번 있죠. 음.
그거는 결국에 자기가 그 이상의 마오쩌둥과 덩샤오핑 반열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그 시진핑이 무슨 업적이 있길래, 응?
음. 음.
덩샤오핑과 마오쩌둥의 자기를 반열에 올려놓냐. 인정할 수 없다.
음흠.
근데 뭐 결국에 그렇기 때문에 대만을 침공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음흠.
지금 시진핑이 한 그런 어떤 아까 말씀드린 그 굉장히 이념적이고 구호 위주의 현실과 괴리된 그런 정책들의 가장 최근의 부작용이 바로 제로 코로나였죠.
음, 음. 음흠. 음흠. 음. 음흠.
그래서 결국에 그 백지 시위까지 터졌지 않습니까?
백제 시위가 터졌죠.
이게 천안문 사태 이후에 최초입니다.
음.
중국의 도시에서 반정부 시위가 열린 게 거의 뭐 삼십 년도 넘게 없었던 일인데 굉장히 사실 쇼킹한 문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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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게 자체가 중국 공산당의 통치를 뭐 당장 위협은 하진 않겠지만 굉장히 큰 균열점을 낳은 거고, 개혁개방 이후에 중국이 열린 사회로 가고 해외와 교류를 하면서 도시민들이 갖고 있는 상당한 어떤 그런 도, 중국의 도시민들, 고학력, 이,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정서, 가치관, 세계관은 중국의 중, 노년층이나 그 농촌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선진국의 도시, 뭐 뉴욕이나 파리나 서울, 도쿄 이런 선진국의 도시에 자기들이 그런 그 비슷한 층과 오히려 더 예, 예, 취향이 맞고 더 잘 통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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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급이다. 어, 어, 음, 음,
예, 더 글로벌 어떤 글로벌한 정서죠.
음,
글로벌한 정서, 세계 경제에 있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시진핑이 시진핑이 갖고 있는 어떤 과거 회귀적인 마오주의적 시절이 너무 안 맞는 거죠. 네, 안 맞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백지 시위가 이제 나온 거 못 참겠다 해서 나, 나온 거고 어 그런 면에서 이제 시진핑이 더더욱 어떤 자신의 어떤 권력 정당성과 원, 정당성에 대해서 더 집착을 하는 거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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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게 뭐 어떤 방향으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시진핑이 더더욱 미국과의 충돌, 그다음에 중화 민족의 위대함을 과시, 주변 국가에 대해서 중, 어떤 중국의 영향력을 강화시키는 어떤 패권주의적 정책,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대만 침략을 더욱더 매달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시진핑이 좀 타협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아 이게 음, 이 그 외부와 내부에서의 압력에 대해서 이게 더 이상 자기도 뭔가 감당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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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느 정도 내가 좀, 좀 타협 노선으로 가야겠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좀 갈림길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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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부 상황은 녹록지 않다. 예, 리스크의 두 번째가 사실은 중국의 조급증.
네네네. 녹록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
예, 굉장히 조급할 수밖에 없는, 어, 일단은 지금 도농 격차가 엄청 커졌고, 인구 문제, 고령화 문제가 심각하죠.
네네네. 예.
그다음 부채 문제 있고, 그다음에 고부가치 산업의 진입 실패, 이런 구조적 리스크가 있는데 시간에 쫓기고 있잖아요.
네네네.
특히 고령화라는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것도 우리도 그렇습니다만은 딱 올라가지 못하면 선진국 문턱에 좌절되면 올라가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어, 역시 중국들은 조급증에 빠져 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 중국 전체라기보다는 시진핑과 중국 공산당이겠죠.
음.
예, 시진핑 정권이 조급증에 빠진 거죠.
음. 아, 그래요.
네.
음.
일단은 과거에는 그랬지 않습니까? 시간은 중국의 편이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인구 구조만 보더라도 더 이상 중국이 시간이 중국의 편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어, 중국의 지금 저출산, 저출산 문제가 한국만큼 심각합니다.
음.
한국보다 더 심각했을 겁니다.
음.
네.
음.
뭐 거기다가 그 이제 중위 연령이라고 하죠. 중위 연령.
중위 연령, 예.
이게 미국이 더 젊습니다. 네, 미국은 계속 인구가 늘고 있고 뭐 아마 이제 이민에 되게 자유로우니까 그런 면이 있겠지만 중국이 지금 급속도로 늙어가, 늙어가는데 그렇다고 뭐 우리도 지금 국민연금 문제가 심각하다고 하지만 중국은 더 심각합니다.
음. 음. 이, 이민, 어, 음. 음.
거기도 이제 국민연금이 있고 한데 그 부담이 굉장히 심각해지고 거기다가 재정도 지금 고갈됐고 수많은 어떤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예, 산업 실패뿐만 아니라 어, 부동산으로 어떻게 보면 재정을 충당해 왔는데 부동산 시장이 죽으면서 지방 정부들의 부채가 너무 심각해진 상황인 거고 어, 그다음에 어떤 이제 최첨단 하이테크 산업 굴기도 반도체를 필두로 한 이것도 지금 미국한테 제재를 겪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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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업 실패. 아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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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사면 초과네.
네네. 네, 굉장히 어려움이 처했는데 이 제로 코로나 플러스 백지 시위 거기다가 이거를 이제 한국처럼 점진적으로 이제 방역을 완화했었는데 백지 시위 터지고 자기들도 감당이 안 되니까 너무 한꺼번에 풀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 않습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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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뉴스에 보도됐는데 그러면서 원래 시진핑의 주요 지지, 지지 계층이었던 노, 노령층과 농촌에서도 상당히 민심을 잃, 잃었습니다.
예. 음.
왜냐면은 삼 년 동안 참았는데 너무 많은 고령층이 죽으니까, 너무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죽으니까 네.
음. 한 번, 한 번에, 한 번에, 어.
여기서 이제 민심을 좀 잃었고 그래서 시진핑도 지금 리더십이 흔들리고 네.
어, 굉장히 곤란한 게 엄청나게 풀어달라고 이제 막 백지 시위가 또 일어나니까 풀어줬더니 또 역효과는 또 그 역풍은 고스란히 또 시진핑이 맞고 있군요.
네네. 이게 이게 이제 중국에서도 한국처럼 제로 코로나를 해야 한, 아, 그러니까 아니, with 코로나를 해야 한다는 말이 계속 있었습니다.
음. 네, 그동안에도 음.
예, 예, 작년부터 해서 어, 중국의 어떤 민간 학자들, 어, 민간 방역 전문가들, 그리고 정부 내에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가 제로 코로나를 걸 수 없다.
음.
특히나 그 이제 독성이 많이 약해진 그 있지 않습니까?
예, 오미크론.
예, 오미크론 할 때 한국 같은 어떤 시민사회, 시민사회가 형성된 그리고 자유민주주의가 그러니까 형, 시민사회와 자유로운 언론가 자유로운 토론이 가능한 사회에서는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시민사회와 언론에서의 많은 토론과 자유로운 토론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with 코로나로 전환됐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조금 조금씩 방역 풀고 완화하고 단계적으로 하면서 물론 우리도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그래도 최소한으로 어떤 피해 사망자를 줄였죠. 줄여서 그래도 잘 어, 넘어왔는데 중국에서 그런 목소리가 들린 얘기가 나오는 나온다 하더라도 시진핑 본인이 양보를 안 한 거예요. 고집을 안 꺾는 겁니다.
어허, 어허.
어, 왜냐? 초기에 어쨌든 중국이 방역이 성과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초기에 미국하고 유럽 같은 데서는 굉장히 혼란스럽고 많은 사람들이 죽은 거에 비해서 중국에서는 어떤 어쨌든 그런 그 관료제, 효율적인 관료제와 어떤 통제 능력을 통해서 어, 이천이십 년 그 해에는 굉장히 급속도로 아, 안정화시키고, 예, 예.
음. 예. 도시를 그냥 봉쇄했으니까 뭐, 예.
그러니까 그게 통했죠, 그때는 제로 코로나가.
예, 예, 예.
그거를 시진핑이 본인의 정치적, 그러니까 그거, 예, 업적으로 삼으면서 이거에 대해서 그런 이제 제로 코로나를 해, with 코로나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다, 어, 무시하고, 어, 다 자기 고집을 안 꺾은 겁니다.
업적으로 삼. 음. 무시해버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미크론 with 코로나에 가는 시점에서도 방역을 강화하니까 경제가 망가진 거죠.
음.
그리고 수많은 도시민들이 고통을 겪고 심지어 그때 상해 봉쇄 때 뭐 자살한 사람 속출하고 뭐 한두 그 뭐 너무 무식하게 막아버리니까 음식이 막 썩은 음식이 배달이 되고 뭐 시, 그게 이제 상해뿐만 아니라 뭐 시안 여러 도시에 터졌는데 그러니까 그걸 둘째치고 이제 경제가 망가진 거죠.
음. 네. 음. 음. 음.
어, 소비가 완전히 그냥 그 뭐 그 당시 한, 한 사람만 터져도 그 주위에 어떤 아파트 전체를 봉쇄할 정도로 할, 너무 무지막지하게 했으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데도 오미크론 자체가 안 퍼질 수가 없으니까 되게 은근 억지로 억지로 막다가 그래도 근데 시진핑한테 with 코로나 보고할 때마다 묵살당하고 어, 혼, 혼만 나고 그러니까 뭐 어, 밑에 이제 하급 관료들은 그냥 전전긍긍하는 거죠.
음. 뭐.
어, 전전긍긍하고 어, 인민들한테 욕먹고 위에서는 이제 왜 제대로 방역 못하냐고 혼나고 엄청 그때 공무원들도 엄청 자살하는 공무원들도 많았답니다. 예, 그때 상해 봉쇄 때 그랬는데 결국에 부담 때문에 방역 담당하는 뭐 그런 상황 때문에 백지 시위까지 터지고 하니까 에라 모르겠다.
아, 그래요? 어. 어. 어.
이제 그제서야 이제 버틸 수가 없으니까 풀었는데 그것도 점진적으로 푼 게 아니라 한 번에 풀었죠.
음. 음. 어.
그러니까 이미 백신, 중국 백신도 어 이제 효과도 안 좋고, 예, 물백신이고
예, 물백신이라 그랬죠. 예.
거기다가 그 백신 농촌으로 갈수록 백신 맞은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그 노년층들이 그렇게 많이 죽은 거죠.
아하. 아, 실제로 그랬습니까?
너무 엄청나게 죽었죠.
아, 그래요.
그 그 이제 화장장이 예약을 하는데 칠 일, 칠 일 후에 가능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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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일.
화장을 칠 일 뒤에. 아.
그리고 화장장에 그 주, 저기 대기 대기 차량이 수, 수, 수 킬로에 달하고 대기 차량이 줄 서가지고 그리고 심지어는 아파트에서 도저히 뭐 할 데가 없으니까 아파트 고급 아파트에서 막 화장을 하고 뭐 그런 게 뉴스가 보도됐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어. 아유.
엄청나게 죽은 거죠.
네.
예, 엄청나게 죽은 거죠.
사- 실제로 우리가 느, 그 저기 접하는 것보다 더 심각했겠네요.
네, 더 심각했고 그게 어, 지금 중국이 이렇게 상당히 좀 최근에 외교적으로 좀 약간 온건하게 타협적으로 가는 게 이게 자신들에게 지금 처한 현실, 녹록지 않은 현실을 아마 반영했다고 보고 있고요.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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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